한 가지 굉장히 위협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
아, 그래요?
그건 뭐냐?
어머, 그래요?
바로 우리 몸에 필요 없는 과도한 활성산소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과도한 활성산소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어머, 그건 뭐죠?
바쁜 현대인의 건강을 노리는 만병의 근원, 과도한 활성산소. 활성산소란 호흡을 통해 유입된 산소가 에너지로 쓰이지 못하고 남은 찌꺼기를 말하는데, 인류가 앓고 있는 질병의 구십 퍼센트를 일으키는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다. 과도한 활성산소는 우리 몸을 공격해 혈관까지 늙게 돌연사의 주범인 심근경색, 뇌졸중 등의 위험을 높이는데, 심지어 면역세포를 파괴하고 정상적인 디엔에이를 변이시켜 암까지 일으키는 만병의 근원이라 할 수 있다.
윤해영 씨 거는 활성산소 검사를 해봤더니 아까 백육십에서 이백삼십이 정상인데 무려 얼마가 나왔느냐?
네.
사백십삼이에요.
아.
사백십삼이에요.
아. 두 배네요. 네.
이게 많이 나오게 되면 뭐가 문제냐? 과도한 활성산소는 우리 몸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가면서 얘가 상처를 일으켜요. 항산화능력 또 봤더니 일 점 영칠에서 일 점 오삼이 정상이에요.
네.
그러니까 일 점 영칠에서 일 점 오삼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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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상인데 항산화 수치, 청소부는 얼마냐? 영 점 삼이밖에 안 돼요.
어머머머.
완전 바닥이네요.
그러니까 삼, 오분의 일밖에 안 되는 완전 바닥 수준인 거죠.
아.
우리나라 전체 제가 이제 검사, 항산 활성산소 검사한 지가 한 십 년 가까이 되는데 윤해영 씨처럼 이렇게 뚝 떨어져 나온 사람은 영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네네. 어머머머. 면역성에도 많이 그 영향을 받겠네요.
그렇죠. 예.
떨어진다라는 얘기겠네요.
근데
JTBC.